안녕하세요. 현이네 집 정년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용인시 수지구 동천동에 있는 신축 오피스텔을 안내해 드리겠는데요. 한 개동 스물일곱 세대로 나와 있는 집입니다. 십이 층짜리 건물인데 일 층부터 삼 층은 지상주차장, 사 층부터 십이 층까지 이제 층에 세 가구씩 이제 배치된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집은 라인별 구조들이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구조 한번 비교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요. 등기 면적 같은 경우는 이십사에서 이십오 평짜리 집으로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실내를 보니까 디자인들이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는 집이고요. 그리고 이제 위치별 이제 그 view들이 이제 틀리기 때문에 요건 한번 현장에서 비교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집의 장점은 평지 쪽에 있는 집이고요. 그리고 신분당선, 동천역까지 도보 생활권으로 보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대중교통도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주변 인프라들도 기존에 있는 형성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하시기 너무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학군적으로도 이제 뭐 초중고 근교에 있기 때문에 뭐 학군적으로도 문제가 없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주변 인프라들, 그리고 교통, 주변, 그리고 이제 환경들이 너무도 괜찮은 집이고, 구조들이 이제 라인별 틀리기 때문에 구조 한번 비교하신다 그러면은 이 집 아마 넓게 쓸 수 있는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환경적으로도 너무도 괜찮은 집 같습니다. 요즘에 뭐 분당 쪽, 용인 쪽 많은 집들이 나오지만 이 집은 제가 봤을 때 구조가 잘 나왔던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한번 비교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실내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현관입니다. 현관 보시면은 신발장 세 칸에 벤치형 의자로 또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일괄 소등 스위치가 정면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중문이 이렇게 이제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여닫이로 해가지고 중문도 아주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 이렇게 아주 현관이 넓게 나와 있는 게 특징입니다. 요 C타입 같은 경우는 전용 면적이 한 이십오 평 정도 되고요. 근데 여기는 오피스텔 개념이다 보니까 이제 확장 면적까지 다 이제 이십오 평 정도 나왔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지금 스타일럿이 이렇게 튀어나왔는데요. 반복도식 구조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현관부터 좀 안내해 드리겠는데요. 현관 들어오시자마자 C타입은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아주 수납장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수납하시기 너무 괜찮으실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현관 입구 쪽에 또 이제 첫 번째 작은 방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첫 번째 작은 방도 무난한 크기로 나와 있고요. 지금 기본적으로 실내에 공기 정화 장치가 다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공기는 너무 그 질은 괜찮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이 또 이제 주방 쪽에 있는데, 이렇게 이제 작은 방 쪽에 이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뭐 세탁 공간을 이쪽으로 사용하셔도 되게 봤을 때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스프링건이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이렇게 이제 복-, 보일러 일 등급이 이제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기 환기창 이제 이렇게 이제 배관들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복도식 구조다 보니까 안쪽에 이제 그 거실하고 주방이 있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이제 요렇게 이제 공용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여기는 이제 욕조가 시공된 게 특징이고요. 이제 샤워 시설 시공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딩 수납장하고 선반, 그리고 세면대 양변기로 스프링건이 시공되어 있고요. 이제 복도 쪽에 지금 요렇게 이제 스타일럿이 이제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요 공간이 요렇게 이제 수납장하고 이제 그 설치 예정이니까 요거 이제 한번 이제 방문하시면 다 이제 설치가 됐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두 번째 이제 작은 방입니다. 요 두 번째 작은 방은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시스템 창호, 전면 창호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에는 이렇게 이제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뭐 기능성 가구 이제 이중 침대 같은 거 설치하신다 그러면은 요 공간도 아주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사 층이다 보니까 여기 베란다 공간이 있는데요. 요 공간이 이제 층수마다 틀리니까 요거는 제가 이제 생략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거실 주방 이제 일체형 구조인데요. 지금 보시면 거실 기준으로 이제 남향입니다. 보시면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되어 있고요. 전면 시스템 창호로 시공되어 있고, 바닥은 이제 포세린 타일로 지금 시공되어 있습니다. 벽체는 이제 그 도장 마감식으로 해가지고 좀 시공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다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는 게 특징이고, 실내 공기정화 특징으로 라인 매립 등까지 기본적으로 다 시공이 되어 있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뒤쪽에 주방인데요. 주방을, 주방을 보시면 이제 일자형 구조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상부장하고 하부장, 상하부장 나와 있고, 그리고 여기 아일랜드 식탁이 요 앞쪽으로 빠져 있기 때문에 식탁 굳이 제가 봤을 때 굳이 뭐 필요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편으로 보시면은 이제 싱크볼, 그리고 식기세척기, 그리고 환기창 시공되어 있고요. 전기 쿠타 삼 구, 그리고 후드 매립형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주방 쪽에 냉장고가 양문형 되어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그 세대 차이가 있으니까 일단 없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옆쪽으로 보시면 이제 다용도실인데 세탁기, 건조기, 그리고 또 이제 양문형 김치 냉장고 시공되어 있는데요. 이것도 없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요 가전제품은 이제 옵션이니까 요거는 확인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요. 주방에서 보는 아주 거실 쪽 디자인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안방 공간인데요. 안방 공간도 기본적으로 너무도 크기가 괜찮습니다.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붙박이장이 지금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면 시스템 창호 시공되어 있고요. 완강기, 소방시설이 지금 시공된 게 특징이고, 안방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강마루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그 파우더룸 공간인데요. 화장대, 그리고 이제 하, 그리고 거울 크게, 크게 나와 있고, 이렇게 이제 수납장이 또 시공된 게 아주 특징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에도 욕실이 아주 예쁘게 나와 있는데요. 샤워 부스로 해서 샤워 시설이 지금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명 거울, 수납장, 세면대, 양변기, 그리고 이제 그 스프링 걸이 이제 다 시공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요렇게 지금 C타입이 면적이 스물다섯 평짜리인데요. 전체적 크기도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고, 그리고 이제 요 삼 호 라인 쪽 디자인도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으니까 여기 면적들이 약간씩 차이가 있으니까 구조 그런 거 한번 비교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완전히 평지 쪽에 있는 집이고요. 그리고 이제 신분당선 그 동천역까지도 도보 생활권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인프라들 너무도 괜찮은 동네니까요. 한번 요 용인 쪽으로 집을 보신다면 이 집 한번 유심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현장 방문해 주시면요, 제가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